일인가 하실 거예요. 자, 궁금하신 내용을 제가 첫 번째 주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주제 시작합니다. 네, 오밤중 뉴스 첫 번째 주제는 제가 개, 장용진티비 계정이 어떻게 해서 사라지게 됐는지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도요, 엄청 당황했습니다. 어, 사실 채널이 왜 사라졌는지 저로서도 알 수가 없었거든요. <laughs> 어, 어제 아마 이, 이 썸네일 보시고 다들 놀라셨을 거예요. 이, 개, 이 썸네일을 만드는 제 마음은 어땠겠습니까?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는 정도가 아니라 아득했습니다. 이 일이 무슨 일인가 싶었죠. 에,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뭔 일이냐라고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요, 저는 이 일이 뭔 일인지 짐작조차 어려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계정을 되살리려고도 해봤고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해봐라 저렇게 해봐라 이렇게 그 방법을 알려주기도 하셨습니다. 제가 그걸 다 시도를 해봤습니다. 근데 번번이 안 되더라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 어찌 된 일인가 궁금했었습니다. 저도 솔직히 이게 뭔 일인가 싶었을 정도였거든요. 아, 근데 이, 확인을 해보니까 저만 계정이 사라진 게 아니라 아, 몇몇 분이 같이 그 계정이 사라졌더라고요. 그 대표적인 분이 거의 없다님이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거의 없다님의 이 계정이 사라지게 된 개-, 과정이라든지 이런 걸 좀 살펴보면 제 그 계정이 사라진 이유도 어느 정도 알 수 있지 않을까, 뭐 공통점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래저래 좀 확인을 해봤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계정의 공통점은요, 어, 이게 같은 대행업체에서 만들어진 계정이었다는 겁니다. 어, 몇몇 분이 더 계시더라고요. 한 대여섯 분 정도 뭐 되시는 것 같습니다. 그분들도 제가 다 확인해 보니까 공통점은 같은 대행업체를 통해서, 어, 유튜브 계정을 생성했다라는 점입니다. 어, 제가 이천이십 년인가요? 처음으로 방송을 시작을 했었죠. 그때 제가 이 방송을 시작하면서 제가 이 계정을 만든 것이 아니라, 어, 사실 대행업체를 통해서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대행업체가 운영하는 그, 그 계정으로 제가 첫 방송을 시작했고요. 그게 지금까지 쭉 이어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그 계정의 소유권을 넘겨받았습니다만 그 과정에서 이 구글 쪽에 신청을 해서 이 계정의 소유주를 변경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제작, 제작 대행업체, 이 업체 소유를 제 소유로 넘겨왔어야 되는데, 자, 이게 여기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사정이 조금, 아, 좀 문제가 있기도 했고요. 또 여러 가지 또 전후 좀 사정이 좀 여의치 않은 대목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일 처리를 하지 못했던 게 아마 지금의 이런 상황까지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여튼 거의 없다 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동일한 대행업체, 제작 대행업체에서 만들어진 계정이고요. 만들어진 계정도 뭐 큰 차이가 없는 비슷한 시기였던 걸로 보입니다. 어, 그러니까 계정이 사라진 이유는 해킹도 아니고요. 뭐 구글의 뭐 계정 삭제도 아니고요. 이 원래 이 계정의 소유주였던 대행업체 측에서 무단으로 계정을 없애버리는 바람에 제 계정도 함께 날아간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구글 계정이 없어지면은 나머지 계정, 유튜브 계정도 줄줄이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아, 좀 되게 저로서도 당황스럽고 또 황당합니다. 자, 도대체 이게 뭔 일이냐? 어, 요점만 말씀드리면 그겁니다. 제작 대행업체를 통해서 만들어진 계정이었는데 그 제작 대행업체 측에서 어쩌면 계정을 삭제한 걸로 보인다. 어, 또는 그 제작 대행업체 측에서 현재 계정을 막아놓은 걸로 보입니다. 삭제했거나 막아놨거나. 그러지 않고서는 지금 같은 현상이 벌어질 수가 없죠. 구글로부터 무슨 통보가 온 것도 아니에요. 아무런 통보가 없었습니다. 어, 제가 이 구글 쪽과 이게 채널 파트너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채널 운영자하고 구글 쪽에서 이 채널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도움을 주는 일종의 그 컨설턴트 같은 사람입니다. 이 컨설턴트가 있는데 이 컨설턴트가 저랑 계속 소통을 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예, 어, 아마 이게 정상적인 경로였다면 분명히 저한테 연락이 왔을 텐데 연락 없이 끊어진 걸로 볼 때는 어, 현재 계정주로, 명의상 계정주로 되어 있는 사람이 계정을 삭제했거나 막아버렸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이 부분은 거의 없다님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게 또 무슨 소리냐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사실 이게 금요일 새벽까지는 이상이 없었어요. 제가 뭐 이런저런 걸 작업을 했거든요. 근데 금요일 오전 중에 갑자기 계정이 사라진 겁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구글의 사전 통지는 전혀 없었어요. 자, 이 점을 가지고 제가 확인을 해봤습니다. 하나씩. 제가 계정을 만든 게 제작 대행업체라고 했죠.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이 업체가 현재 폐업 상태인데요. 하지만 법인은 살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계정의 소유주이기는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경과를 자세히 말씀을 드릴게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습니다만 제가 이천이십 년에 첫 방송을 했습니다. 당시 아주경제 소속이었죠. 그러니까 제가 제 계정을 만들지 않고 어, 타 제작 대행업체를 통해서 계정을 만들었고요. 처음 방송은 이 제작 대행업체 스튜디오를 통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어, 그때 이제 대마시안이었죠. 어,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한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소유권을 넘겨받았습니다. 이제 소유권을 넘겨받았으면은 이게 구글 쪽하고 연결을 해가지고 이 구글 쪽에 등록도 바꿔야 되죠. 원래 이 업체가 가지고 있던 이메일이 아니라 제 이메일로 돌렸어야 되는데, 자, 이 과정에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당시 이 업체가 경영난으로, 어, 사실, 음, 경영난이었죠. 경영난으로, 음, 직원들이 막 나가고 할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제 계정을 담당한 분도, 어, 당시 퇴사를 했던 걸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계정을 다 넘겨받고 난 다음에 뒤에 이 서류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이 서류 작업을 할 사람이 당시에는 없었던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이 계정을 완전히 넘겨받지 못하고 명의, 명의를 넘겨받지 못하고 지금까지 이어온 겁니다. 하, 그 사이에 제가 몇 번 시도를 해봤습니다. 계정을 넘겨받으려고. 근데 연락이 안 돼요. 이 업체 대표도 지금 연락이 안 되고요. 업체 대표가 연락이 안 되니까 그 직원들 연결이 안 되는 건 더 뭐 더 말할 것도 없을 겁니다. 제가 몇몇 분들 당시 뭐, 어, 좀 알고 있던 직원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혹시 내가 상황이 이런데 계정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라고 하는데 그분들도 방법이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어, 대표가 연결이 됐으면 어떻게든 제가 뭐 넘겨받았을 텐데 넘겨받지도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던 거죠. 지금까지는 아무 문제가 없었고요.
그래서 저도 특별한 문제가 생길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던 겁니다. 그러다가 이번에 문제가 생긴 거죠. 지금 상황으로 보자면 이게 구글의 문제도 아니고 해킹의 문제도 아니고 어, 명의상의 소유주가 뭔가 조치를 한 걸로 보입니다. 계정을 아예 삭제했던가 아니면 계정을 막았던가. 계정을 막았다면은 살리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계정이 아예 삭제됐다면 얘기가 좀 다르죠. 어, 아무튼 이 계정의 소유자와 빨리 연락을 취하는 것이 현재로서는 가장 급선무가 아닌가, 저로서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참. 이 뭐라고 제가 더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상황은 현재 이렇습니다. 어, 제가 지금 확인해 볼 보기로는 이 대행업체가 다른 회사, 다른 소유주로 넘어갔다라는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소유주가 있다면 그 소유주한테 연락을 해서 상황이 요로요로하니 이 계정을 나한테 넘겨달라 라고 요청을 하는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어, 자, 이렇게 되면은 사실 제가 계정을 돌려봤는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걸로 보입니다. 꽤 오랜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뭐 잘만 풀린다면 당장이라도 되겠지만 잘 안 풀린다면 언제 이 문제가 해결될지 저로서도 알 수가 없는 상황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복구를 위한 노력을 계속 해야 되겠지만 복구가 될 때까지 무작정 기다릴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래서 제가 일단 예, 방송을 재개를 하려고 합니다. 구글 측에 연락을 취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절차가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거고요. 또 같은 날 같은 피해를 입은 다른 유튜브, 유튜브와 연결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역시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으로는 신규 계정을 통해서 방송을 재개하는 것이 가장, 가장 합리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뭐 서브 계정이라고 불러도 좋고요. 새 계정이라도 불러도 좋습니다. 장용진의 르포닷컴이라는 이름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음, 현재 구독자가 몇 분 안 돼요. 어, 뭐 당장 시작했기 때문에 어, 지금 뭐 현재로서는 뭐 지금도 상당히 뭐 좋, 뭐 좋은 상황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재 구독자는 천이백 명 정도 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 장용진의 르포닷컴을 여러분들 많이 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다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어, 합리적인 방법 같습니다. 어, 하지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이 채널을, 옛날 채널을 복구하기 위해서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어, 해야겠죠? <laughs> 예.
모태매기님께서 다시 이등병으로 강등됐다라고 <laughs> 하셨어요. 아, 진짜. 아, 그런 느낌이네. 아우, 진짜. 아우, 아, 진짜 모태매기님 너무 이렇게, 예, 팩트 폭행이십니다. 예. 음, 이참에 다시 시작하라는 분도 계시네요. 네, 어떻게든 뭐 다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하링님께서 처음으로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라고 하셨고요. 네. 자, 구독 이미 하셨다는 대바리님 감사합니다. 후리지아님 새 출발해요 라고 하셨네요. 후리지아님 많이, 예, 좀 여기저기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까꽁이님 삼십사만 명 돌리도 라고 왔어요. <laughs> 예. 저녁노을님 라이브 떠서 왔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자, 큐브릭님, 예, 삼십이만 아니고요. 삼십사만이었습니다. <laughs> 진짜 아까워 죽겠어. <laughs> 네, 하지만 여러분들이 다시 성원해 주시면 언제든지 저 구, 저, 그 복구를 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바람 같은 나그네님 눈물이 나네요 라고 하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코리아 한반도 영토님께서는 경험이라고 생각하세요 하셨고요. 어, 이 김, 이운김님 뭔 일인가 했는데 다행입니다 라고 하십니다. 사랑이님 금세 사람이 찰 거예요 라고 하셨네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 장용진TV 여러분들 제가 다시 이 원상 복구할 수 있게 많은 도움 주시기 바랍니다. 에. <laughs> 여러분들의 성원 그리고 여러분들의 이, 또 이 홍보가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자, 파빌리온 자운애님께서 잘 될 거예요. 방법이 있겠죠. 예. 젠파랑이님께서는 기존 채널 복구가 안 될, 안 될 것 같다라고 너무 아깝다고 하셨어요. 예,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최악의 상황까지도 염두에 두고 일단 이것을 준비를 합니다. 어, 일단 뭐 언제 될지 모르는 거니까 또 안 될 수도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적극적으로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성동님께서 하루 종일 궁금했다라고 하시네요. <laughs> 자, 장용진TV, 에, 최근에 이 문제 채널 삭제에 대해서 제가 대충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러니까 뭐 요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일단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예, 그래도 광고는 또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네. 광고, 예, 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니.